오늘 점심 먹을 곳입니다. 와, 지금 점심시간 열두 시 조금 지났는데 여기 줄 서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네요. 다른 집은 다 널널했는데 이 집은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희도 기다려보겠습니다. 크진 않네요. 이거 일단 사람이 다 차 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집이의 맛집. 박주은이 찾아낸 일본 유후인 맛집.
セットうどん。はい。
오, 감사합니다. 주은이는 저랑 똑같은데 소바만 들어가 있습니다. 냉소바.
백 엔이 추가돼요.
냉소바를 시키면 백 엔을 더 내셔야 됩니다.
맛있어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우동. 이게 예전에 일본 사람들이 고기를 안 먹었대요. 고기를 안 먹어서 키도 작고 턱이 발달이 안 됐는데 서양 사람들이 넘어온 거 보면서 어째들 이렇게 키가 클까 분석한 결과 아이들 고기를 먹어서 크구나 해서 턱 관절이 약해서 고기를 처음에 못 먹었대요. 이런 메뉴들이 발견, 발명되게 됐답니다. 와, 와, 콩 진짜 맛있다. 이거 찍어 먹는 거야? 어, 맛있다. 그거 진짜 부드럽다. 이건 여기 와사비죠?
겨자.
겨자, 겨자.
겨자.
와사비 여기 있는데.
어, 겨자는 뭐지? 이거 찍어 먹나?
그거 뭐 풀어서 먹으려면 해도 되고.
맞죠?
음. 취향에 맞게.
아, 이거 소금에 찍어 먹어도 되나요? 소금이죠?
아니, 이거 내 거다. 몇 개?
제게, 제 건 줄 알았는데 남의 거네. 원래 이거.
그 옆에 건 뭐야? 끝에?
튀김.
와, 이름 많이 나온다.
백 엔 추가될 거잖아요.
백 엔이 좀 백 엔 준다고 몇 개 더 나오네요.
아니, 천 원 더 내고 먹죠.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.
소바 먹어볼래?
그만이었다. 어.
먹어볼래?
어.
맛있다.
천엔 더 내고 나온 소바. 냉소바.
근데 우동도 진짜 양이 많다.
네.
식당에 뒤에 문 열려있구나.
와, 진짜 맛있다.
맛있다.
와. 냉소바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 천 엔 더 내고, 아, 백 엔 더 내고, 냉소바로 바꿔 드세요. 아, 냉소바 장난 아니다. 근데 우동도 맛있다. 먹을래? 근데 냉소바 양이 장난 아니에요. 와, 진짜 많다.
자루소바.
이 자루소바라고 합니다. 와, 양이 진짜 많네. 팍팍 먹어볼게요.
음, 맛있다.
와, 근데 맛있다.
맛있지?
네. 아니, 관광지라서 유명해져서 먹어봐야 되는 집 있잖아요. 근데 막상 줄 서서 먹으면 맛없는 데가 많잖아. 소문만 무성하고. 여기는 줄 서서 기다려서 먹을 만큼 맛있는 것 같아요.
소스가 없는 거 아니야?
소스 거의, 소스 거의 없다.
음, 소스가 없어. 근데.
비벼도 안 비벼지길래.
어, 조금 작게 나왔더라.
오빠가 단무지가 좀 크다.
어.
나 봐봐.
아니, 이거 좀 작네.
이만 거 두 개 나왔다, 이거. 이만 거 두 개 나와야 단무지다. 너무 작다.
어.
근데 양이 또 작지도 않다. 우동이랑 소바 양이 장난 아니다.
아유, 맛있다. 깔끔하네요.
진짜 맛있죠?
네?
진짜 맛있죠?
네, 깔끔하네요. 아, 진짜 짧아.
배부르다.
맞죠? 와, 양이 막 진짜 많다.
밥도 엄청나게 일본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아니, 그 점심 적당히 먹고 나가서 뭐 이것저것 많이 먹자 했는데, 와, 너무 배부르다. 아니면 여러분들 이게 일본은 디저트 문화가 좋아서 뭘 진짜 많거든요. 만약 혹시 세 분이 오셨다. 두 개만 세트 메뉴 시키고 두 명만 한 명 그냥 단일 메뉴 시켜서 좀 나눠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나눠 먹어.
와, 이거 혼자 다 먹고 나가서 디저트 먹기에는 좀 땀을 빼시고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아까 엄마께서 내가 엄마 아니 소화 시킬래 이랬는데 갑자기 엄마가 이거 시킨다길래 어, 다 먹을 수 있을까가.
어, 아까
근데 이건 다 먹고 와야 되겠다. 너무 아깝다.
왜냐 다른 거 좋아하신다 이거. 맞지? 짜증이 내가.
안 줄까 봐.
아, 일단 저는 끝. 아, 강, 강력 추천합니다. 보이시죠? 저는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. 아, 추천합니다.